안녕하세요. 강성식 건강먹거리입니다. 이번에는 복조대추, 사과대추 옆에 심었던 복조대추 한번 보겠습니다. 복조대추가 상당히 크게 잘 맺혔습니다. 좀 빠릅니다. 사과대추보다. 맺힌 것이 좀 많습니다. 올해 잘하면 조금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복조대추가 잘 열리고 있습니다. 복조대추는 밑에 순을 다 따주고 자식까지, 작년에 난 자식까지만 한 3, 4개, 여기 같은 경우는 4가지 놔뒀습니다. 4가지 놔두고 열매순이 쭉 나와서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복조대추 현재 온당 농장에서 직접 기르고 있는 복조대추입니다. 사과대추는 아직 꽃이 이제 한참 오고 있는데 복조대추는 이미 열매가 맺혀서 크기가 상당히 지금 커 있습니다. 계속 지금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 가고 있습니다. 이상은 강성식 건강먹거리였습니다.